오늘이 8월 14일이네. 자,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을 간단히 하래요. X 뿔 x 제곱분의 1은 0인데 양변에 x제곱을 곱합시다. X 세제곱 플러스 1은 0의 허근이 오메가라는 거. 많이 봤지? 이제 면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대입했죠. 그 다음에 인수분해하면 x 뿔을 x제곱마 x 뿔 1은 0에서 얘를 0으로 만드는 근이 오메가지? 한 근이 오메가면 다른 근이 바오메가일 거란 말이지. 그러면 오메가 제곱마 오메가 그 다음에 뿔 1은 0. 얘의 두 근이 얘와 얘면 근과 계수의 관계 오메가 뿔 바오메가는 1, 오메가 곱하기 바오메가는 1. 그래서 이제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해봅시다. 바오메가 분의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2090 제곱에서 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자, 일단은 앞에 식에는 분모 분자의 오메가를 곱할게요. 그 다음에 2090이 어떤 수일까? 2090은 3으로 나눠주면 3, 6, 18, 29, 3, 9, 27, 20, 3, 6, 18 해서 나머지가 2. 그러면 자, 이 식은 오메가 바 오메가 분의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에 600, 96이죠. 96 곱하기 오메가 제곱과 같아. 자, 그러면 오메가 곱하기 바 오메가는 1이므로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얘가 이제 마이너스 1에 696제곱 하면 얘가 또 1이 되죠? 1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니까 오메가 제곱. 그리고 그 사이에 마이너스가 있어. 결과는 0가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답만 보고 쓰지 말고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자, 풀이 닫고 아무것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얘를 보고 풀 수 있어야 그나마 여러분이 한 3, 40% 가져가는 겁니다.